자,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템 스피닝 교육 매니저를 맡고 있는 경쌤입니다. 일단은 이 영상을 간단히 설명을 해드리면 바이크 스피닝을 타는 기본 자세와 푸시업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고, 앞으로 더 나아가서 응용 동작이라든지 이런 좀 스피닝을 타는 데 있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앞으로 이렇게 꾸준히 올릴 거예요. 그래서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회원분들은 아마 이렇게 바이크 타는 데 있어서 교육을 받아보신 회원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강사가 타는 것만 보고 그냥 아, 저기 타는 거야 그걸 보고 따라하는 정도지, 이렇게 막 체계적으로 아, 이 힘이 쓰이고 아, 이렇게 할 때 여기가 이렇게 힘이 들어가고 이런 거를 거의 접해보지 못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을 남겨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도와드릴 거예요. 그래서 설명이 조금 복잡할 수 있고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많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런 댓글로 좀 남겨서 써서 답을 해드릴 거고, 저는 어쨌든 에스템 협회에 소속된 강사이기 때문에 저희 에스템에 타는 스타일대로 설명을 들어갈 거예요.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 주시고 이 영상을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고 이론을 이해하셔서 개인적으로 조금만 연습을 해주시면, 아니면 수업 시간 때 아, 이런 게 있었지, 이런 힘이 있었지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바이크를 타시면은 분명히 실력 향상에 엄청난 도움이 될 거고, 와, 강사가 봐도 그 어떤 회원이 봐도 와, 진짜 잘 탄다라는 얘기를 진짜 충분히 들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그냥 보고 넘기는 게 아니라 충분히 이해하려고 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은 질문해 주셔서 여러분들 걸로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자, 이제 기본적인 자세부터 알려드릴 건데, 바이크를 일단은 스피닝을 일단 타야겠죠? 그래서 이제 발을 한번 굴릴 거예요. 일단 한번 보여드리면은 일단 이런 식으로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기본적인 콩콩 뛰면서 발을 이렇게 타실 거예요. 하나를 이제 설명을 드리면은 살짝 이런 식으로 상체 스윙이 들어간 바운스를 쓸 거예요. 자, 일단은 기본적인 그냥 기본 타는 바운스부터 알려드릴게요. 자, 기본 탈 때 저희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타면 이런 식으로 콩콩 타는데, 여기서 살짝 상체를 스윙을 할 거예요. 이런 식으로 1, 2, 1, 2, 1, 2, 1, 2, 1, 2. 자, 그럼 이거를 이론을 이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개념이 뭐냐면은, 자, 크게 보여드리면 일단 무게중심. 자, 오른발 보이는 입장에서 오른발 이제 페달 밟겠죠? 밟을 때 몸 보세요. 몸의 무게중심이 오른쪽에 이렇게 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갔어요. 네, 지금 무게중심 오른쪽에 있어요. 근데 페달 바닥에 있죠? 여기서 이제 페달이 이 오른발이 어쨌든 이제 돌아가겠죠, 뒤쪽으로. 자, 이때 페달이 밑에서 뒤로 넘어갈 때 이런 식으로 몸이 하나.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 교차가 될 거예요. 상체가 이런 식으로 스윙이 되는 거죠. 그럼 이미 반대쪽으로 이미 갔으니까 왼발 누를 준비돼 있고 무게중심 왼쪽에 가 있죠. 여기서 꾹 눌러요. 한번 누른 다음에 여기까지 왼쪽에 무게중심 와 있어요. 그럼 역시 페달 바닥에 있죠. 페달이 이제 뒤로, 이 왼발 기준으로 뒤로 넘어갈 때 무게중심 반대 이런 식으로 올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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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 이런 식으로 무게중심 이동이 되는 게 첫 번째예요. 이게 이제 기본이 됐을 때 기본 자세에서 상체 스윙이 좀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예요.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자, 근데 여기서 잘못된 건 뭐냐면 방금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이거는 이제 제가 설명해 드린 거 하나. 자, 여기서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이거를 이제 이 방금 게 두 번째인데 이거를 이제 설명해 드릴 때 이런 식으로 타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는 뭐가 다른 거냐면 그냥 페달을 밟음과 동시에 몸이 바로 간 거예요. 그건 뭐냐면 무게중심이 페달을 밟을 때는 한번 무게중심이 그 밟은 쪽으로 한번 가야 돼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오른발 지금 바닥에 있죠, 페달이. 그럼 여기서 이제 뒤로 넘어갈 거 아니에요. 오른쪽 페달 넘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이거 이어서 보여드리면 하나, 하나, 이런 식으로 크게 움직여주면 돼요. 자, 그 이제 이게, 자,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이걸 연습을 했어요. 그럼 이제 이게 돼. 그러면은 이제 어쨌든 우리 이렇게 탈 거 아니잖아요. 이렇게 탈 거 아니잖아요. 그 여기서 이제 이 힘을 이용하면서 동작을 작게 하면 돼요. 자, 점점 좀 줄일게요. 자, 일단 처음에 크게 하나, 크게 크게 하죠. 둘, 하나, 둘, 하나. 여기서 동작을 조금씩 조금씩 줄여 나가는 거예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 여기서 그러면 거의 상체가 막 이렇게 움직이지 않죠? 그냥 살짝살짝 어깨만 앞뒤로 흔들어주는 정도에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힘을 이용하면서 바이크를 타시면 이런 식으로 저희 에스템 스타일만의 기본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영상만으로 이제 교육이 들어가는 거라서 많이 헷갈리겠지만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하나 둘 페달을 누르는 쪽으로 무게중심이 가고 페달이 이제 바닥에서 뒤로 넘어갈 때 상체도 반대쪽으로 같이 넘어가는 거, 이 이론을 이해하시고 천천히 연습하시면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정도 해서 기초 교육은 마무리할 거고요. 다음은 이제 푸시업을 할 거예요.